GomsoonTV.
안녕하세요, 곰순TV입니다.
안녕하세요, 곰순아빠입니다. 오늘은
특이한 초콜릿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초콜릿이 있는데요. 곰순이 한번 열어보시죠. 어떻게 특이한지 참 궁금합니다. 아, 공구 박스네요.
공구상자처럼 이런 종이도 포함되어 있네요.
네, 그럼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순님 어떤 걸 드시겠습니까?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곰순님은 네, 저는 요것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좀 딱딱하네요. 맛이 어떻습니까?
겉은 되게 다크 초콜릿 맛인데 안은 되게 달달한 초콜릿입니다.
아, 네. 곰순 엄마도 좀 달려고 하네요. 요것은 곰순 엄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촬영을 하면서 드시고. 정말 맛있네요. 진짜 공구 같은 그런 모양이네요.
제 거는 작은 드라이버 같습니다.
와, 요렇게 나사가 조여지는 이런 것도 있고. 자, 여기까지 많이 먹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곰순님은 뭔지 모를 정도로 많이 드셨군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했니? 아직 안 했는데 얼른 해.